안녕하세요 여러분, 맨투맨일본어독학입니다. 네, 오늘은 일본 노래로 일본어 공부하기 시간으로 X Japan의 Forever Love라는 노래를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노래는 X Japan의 멤버였던 기타리스트 히데의 죽음을 애도해서 만든 노래인데요. 네, 그래서 노래 내용이 아주 애절하고 또 시적으로 잘 표현된 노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もう一人で歩けない時の風が強すぎて. 네, 뭐 이제 一人で 혼자서. 네, 一人라고 하면 혼자죠. 근데 で가 붙어서 혼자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二人で라고 하면 둘이서, 三人で 셋이서, 何人で 몇 명이서, 네, 이렇게 표현이 되겠습니다. 歩けない 기본형 歩く의 가능형의 부정이 되겠습니다. 歩けない 걸을 수 없어. 네, 歩けない 걸을 수 없어. 時の風が強すぎて. 네, 한자는 원래는 時代라고 읽히는데 여기에서는 時라고 해서 조금 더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時の風が強すぎて, 네, 시절, 시대의 바람이 強すぎて 너무 강해서. 네, 기본형 強い, 네, 강하다에 플러스 すぎる 해서 너무 강하다, 너무 뭐뭐하다라는 표현이 되거든요. すぎる. 네. 동사 같은 경우에는 ます형, 네, ます형에 이제 すぎる가 접속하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 어간, 네, 이를 없앤 형용사 어간에 すぎる가 접속해서 너무 뭐뭐하다. 형용 동사 같은 경우에도 어간, 네, 다를 없앤, 기본형에서 다를 없앤 すぎる에 접속되어서 너무 뭐뭐하다. 네, 이런 표현이 되죠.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 飲みすぎる 하면 너무 마시다. 네, 이건데 る를 없애면 飲みすぎ라고 해서 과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食べすぎ라고 하면 과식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あ、傷つくことて慣れたはずだけど今は 네. 아, 傷つく 상처 입다. 네. 傷 기스 하는 말이 이 말이에요. 상처. 네, 흠집. 네, 우리나라 말에서 기스 기스 하는데 원래는 傷입니다. 傷つく. 상처 입다. 뒤에 こと를 꾸미고 있습니다. こと, 것, なんて 따위. 상처 입는 것 따위 慣れたはず. 네, 기본형 慣れる가 되거든요. 慣れる의 과거형. 慣れる는 익숙하다, 뭐 익숙해지다. 네, 이 정도 되거든요. 익숙해지다. 네, 근데 과거형이니까 익숙했다, 익숙해졌다. 근데 여기에서 はず 이렇게 꾸미고 있거든요. はず는 당연하다. 네, はず 다인데 다가 생략돼 있어요. はず 당연하다. 그래서 慣れたはず 익숙해져 있는 것이 당연하다. 네, 傷つくことなんて慣れたはず. 네, 상처에 있는 것 따위 익숙해져 있는 것이 당연하다. だけど 그렇지만, だけど 역접 그렇지만, だけど今は 지금은. 네, 그래서 여기에서는 친구가 이제 죽어서 상처가 너무 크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はず. 네, 중요 표현입니다. はず.はずではない 라고 하면은 뭐뭐 일리가 없다 이런 표현이 되거든요. 네, 그 다음 あ、このまま抱きしめて濡れたままの心を 네. このまま 네, 이대로 네, 감탄사고요. このまま 이대로 抱きしめて 네, 抱きしめる거든요. 껴안다 그냥 안다 이 정도가 되는데 抱きしめて가 되었습니다. て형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해서 이유죠. 뭐뭐 하고 병렬 뭐뭐 해줘. 네, 뒤에 ください가 생략된 형태로 뭐뭐 해줘. 인데 여기에서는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このまま抱きしめて 이대로 안아줘. 이대로 안아줘. 네. 濡れたままの心まま 뭐뭐 한 채. 과거형하고 자주 접속하거든요. まま. 그래서 濡れる濡れる는 젖다거든요. 濡れる 젖다. 기본형 濡れる의 과거형 濡れた 젖은 채의 마음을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젖은 채의 마음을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変わり続けるこの 여기서 時가 되겠습니다. 時に変わらない愛があるなら愛 네, 変わ 기본요 変わる거든요. 変わる 플러스 続ける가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동사의 ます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접미어 형태로 접미어가 자주 잘 붙어요. 그래 아니면 결합동사로 할 때 이 ます형이 사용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ます형 잘 익혀 두시길 바래요. 変わり続ける 하면은 계속 뭐뭐 하다 이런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変わり続ける 하면 계속 변화하다, 바뀌다, 변화하다. 네, 変わる는 바뀌다, 변하다, 변화는 계속 변하다 이런 표현이 되거든요. この時に 이때에, 이 시대에 この時를 꾸미고 있습니다. この時に 이 시대에 変わらない 부정형이죠. 변하지 않는 愛를 꾸미고 있습니다. 사랑이 あるなら 있다면 네, なら 가정형 뭐뭐 한다면 네, 불확실한 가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Will you hold my heart? 영어고요. <laughs> 네, 내 마음을 잡아주겠니? 이 정도 표현이 되겠죠. 엑스재팬 노래가 이 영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네. 涙涙受け止めても壊れそうな all my heart 나의 마음 이 말이 되겠죠. 꾸미고 있거든요. 네, 여기서 이렇게 그냥 끊고 涙 네, 눈물을 受け止めて受け止める 기본형 受け止める 받아들이다. 해석이 조금 어려워요. 이 受け止める 같은 경우에는 의견을 받아들이다. 네, 意見を受け止める. 受け止める가 이렇게 뭐랄까 뉴스나 아니면 이런 때도 많이 나오거든요. 네, 어쨌든 여기에서는 내 눈물을 받아줘. 네, 마찬가지로 ください가 생략된 형태입니다. 내 눈물을 받아주겠어? 받아줘. 뭐 이제 아니면 벌써. 벌써 아니면 이제. 내 문장에 따라서 벌써 될 수 있고 이제도 될 수 있습니다. 壊れる. 네, 한자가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일본에서는 요렇게 씁니다. 요렇게 그냥. <clears throat> 근데 우리나라 한자도 이제 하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이제 한자 이렇게 됩니다. 壊れる 기본은 壊れる죠. 부서지다. <clears throat> 부서지다. 壊れる 부서지다. 부서지다 뒤에 そうだ 뭐뭐일 것 같다. 네, 뭐뭐일 것 같다. 네, 추측이죠. 뭐뭐일 것 같다. 뭐뭐일 것 같다. そうだ 뭐뭐일 것 같다. 네, 중요한 표현입니다. 뭐뭐일 것 같다. 근데 뒤에 all my heart를 꾸미고 있기 때문에 だ가 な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そうな all my heart. 이제 아니면 벌써 부서질 것 같은 나의 마음. 네. 어쨌든 상심한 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Forever love, forever dream. 네, 영원한 사랑, 영원한 꿈. 네. 그 다음 あふれる思いだけが激しく切なく時間を埋め尽くす. 네. 이 한자 같은 경우에도 빠질 익자인데 일본에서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아시겠죠? 딱딱딱 딱딱딱딱딱 딱딱딱딱딱. 네, 이렇게 あふれる. 네, 넘치다, 넘치다거든요. 넘치다. 이게 이제 あふれる가 이제 노래 가사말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나와요. あふれる,あふれ出す,あふれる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옵니다. 思い, 추억 아니면 생각, 기억 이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思いだけが 이것은 추억이라고 했습니다. 추억 많이, だけが 많이, 뭐뭐만, 激しく 격하게, 네, 激しい인데 기본형은 く로 바뀌어서 부사가 되었습니다. 부사화가 되었습니다. 부사화. 切なく 애절하다. 마찬가지입니다. 切ない. 네, く로 바뀌어서 부사가 됐습니다. 時間を 시간을 埋め尽くす埋め 기본형 埋める 마찬가지죠. 접미사. 네, 여기 尽くす는 뭐뭇을 다 하다. 이런 표현도 뭐뭇을 다 하다. 埋め尽くす 시간을 묻다.
혹은 메우다. 메우고 있다. 네, 격하게, 그 다음에 애절하게 시간을 다 메우고 있다. 네, 넘치는 추억과 생각만이 격하게 애절하게 시간을 다 메우고 있다. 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Oh, tell me why. 이유를 말해줘. 그 다음에 All I see is blue in my heart. 내 마음은 온통 blue하다. 이 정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Will you stay with me? 나와 함께 머물러 주겠니? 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저희가 지금 영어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요거는 넘어갈게요. 風が過ぎ去るまで溢れ, 예, 여기서 나오죠. 溢れ出す all my tears. 네, 나의 눈물, 내 모든 눈물. 네, 風 바람이 過ぎ去る 뒤에 꾸미고 있습니다. 지나가다. 네, 過ぎ去る 지나서 사라지다거든요. 지나서 사라지다. 過ぎ去るまで. 네, 이런 단어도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가사말에 まで까지, また 또 다시, 溢れ出す 흘러 넘치다. 溢れ出す 흘러 넘치다. 결합동사죠. 네, ます형 플러스 出す 흘러 넘치다. 나의 모든 눈물. Forever love, forever dream. 네. 네, 그 다음 このままそばにいて夜明けに震える心抱きしめて。このまま 이대로 또 나오죠. そばにいて 마찬가지로 ください가 생략된 형태입니다. 이대로 そばにいて 옆에 있어줘. 夜明けに 새벽녘에, 夜明け 새벽녘, 夜明けに 새벽녘에 震える 떨리다, 떨리다. 네, 진짜거든요. 이 진짜. 네, 震える 떨리는 心를 꾸미고 있습니다. 떨리고 있는, 떨리는 마음을 抱きしめて. 여기도 마찬가지로 ください가 생략된 형태. 네, 안아줘. 내 마음을 안아줘. 네, 夜明けに震える. 네, 새벽녘에 떨리고 있는 마음을 안아줘. 네, Oh stay with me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네, 그 다음 후반부 내용을 한번 볼게요. あ、すべてが終わればいい。終わりのないこの夜に. 네, あ、すべてが 모든 것이, 예, すべて는 모든 것이거든요. 모든 것이 終わればいい. 네, 단순 가정형이죠. 뭐뭐 하면 좋겠다. 네, 뭐뭐 ればいい. 예, 뭐뭐 ればいい, 뭐뭐 하면 좋겠다. 그래서 終わる인데 終わればいい. 끝났으면 좋겠다. 끝났으면 좋겠다. 終わりのない 끝나지 않는, 終わり 끝이 없는, 끝이 없는, 終わりのない 끝이 없는, この夜に 이 밤에, この夜に 이 밤에. 네. 失うものなんて何もない。あなただけ. 네, 失う 잃어버리다, 失う 잃어버리다, もの 것 꾸미고 있습니다. 따위 또 나오죠. なんて 따위, 何もない 아무것도 없다. あなただけ 너뿐, 네, 너뿐, 너만 있을 뿐이다. 너뿐이다. 네. 그 다음 Forever Love, Forever Dream. 네. 그 다음에 내용이 좀 비슷합니다. このままそばにいて 그죠? 夜明けに震える心を抱きしめて 앞에 나온 내용이죠. I will you stay with me. 네, 나와 함께 머물러 주겠니? 風が過ぎ去るまでも誰よりもそばに. 네, 누구보다도, 네, 이제, 예, 이제 누구보다도 そばに 옆에 있어줘. 네, 이 정도가 생략되어 있겠죠. Forever Love, Forever Dream. これ以上歩けない. 네, 기본형 歩く. 네, これ以上 이상 歩けない 그럴 수 없어. 네, oh tell me, oh tell me why, oh tell me true. 네, 사실, 진실을 말해줘. 네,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laughs> 예. 근데 가사말을 아주 잘 적은 것 같습니다. 네. 요시키라는 리더가 이제 이 노래를 만들었는데 천재예요, 천재.
教えて, 教えて 마찬가지로 이제 ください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生きる意味を 네, 가르쳐줘. 生きる意味を 살아가는 의미를, 生きる 살다, 사는 의미를, 살아가는 의미를, 네, 이 정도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 소절이죠. あふれる 네, 또 나오고 있습니다. あふれる涙. 네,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노래를 들으면 이제 그냥 그 단어가 쉽게 외워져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온 단어들이 많기 때문에. 涙の中 네, 눈물을 흘리고 있는 중이 되겠습니다. あふれる涙の中 흘러넘치는 눈물 중에 정도가 되겠네요. 輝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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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季節, 季節が永遠に変わるまで 네. 輝く 빛나는 계절이 영원히 바뀔 때까지. 네. 그러니까 영원한 시간 동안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영원한 시간 동안을 이렇게 조금 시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Forever Love. 네. あふれる涙の中 네, 흘러넘치는 눈물 속에서 이제 그날 어떤 그런 희망을 보는 거죠. 輝く季節が永遠に変わるまで 네, 영원히 바뀔 때까지 Forever Love 우리의 영원한 사랑을 기억하겠다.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은 내용을 처음부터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네. もう一人で歩けない. 이제 혼자서 걸을 수 없어. 時の風が強すぎて 시대의 바람이 너무 강해서. あ、傷つくことなんて慣れたはずだけど今は. 아, 상처 있는 것 따위 익숙해져 있는 것이 당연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あ、このまま抱きしめて. 아, 이대로 안아줘. 濡れたままの心を 젖은 채의 마음을. 変わり続けるこの時に 네, 계속 변해가는 이 시대에 変わらない愛があるなら 변하지 않는 사랑이 있다면 Will you hold my heart? 내 마음을 잡아주겠니? 涙受け止めて 네, 나의 눈물을 받아줘. もう 이제 壊れそうな부서질 것 같은 나의 모든 마음을. Forever Love, Forever Dream. 네. あふれる 넘치는 思いだけが 생각만이 기억만이 激しく 격하게 切なく 애절하게 時間を埋め尽くす 시간을 모두 메우고 있어. Oh tell me why 이유를 말해줘. All I see is blue in my heart. 내 마음속에는 blue, 네, 우울한 것만 보인다. Will you stay with me? 내 곁에 머물러줘. 風が過ぎ去るまで 바람이 스쳐 지나갈 때까지 また 또다시 흘러넘치는 눈물 all my tears 나의 모든 눈물. Forever love, forever dream 모든 사랑, 영원한 사랑, 영원한 꿈. このままそばにいて 이대로 옆에 있어줘. 夜明けに 새벽녘에 震える 떨리는 흔들리는 마음을 心 마음을 抱きしめて 껴안아줘. Oh stay with me 나와 함께 머물러줘. 그 다음 あすべてが終わればいい 아 모든 것이 끝났으면 좋겠어. 終わりのないこの夜に 끝이 없는 이 밤에. あ失うものとなって 아 잃어버리는 것 따위 何もない 아무것도 없어. あなただけ 너뿐이야. Forever love, forever dream 영원한 사랑, 영원한 dream 꿈. このまま 이대로 そばにいて 옆에 있어줘. 夜明けに 새벽녘에 震える 흔들리는 心 마음을 抱きしめて 안아줘. 아, will you stay with me? 風が過ぎ去るまで 바람이 스쳐 지나갈 때까지 もう誰よりも 이제 누구보다도 そばに 옆에 있어줘. Forever love, forever dream. これ以上 이상 歩けない 걸을 수 없어. Oh tell me why, oh tell me true. 네. 이유를 말해줘. 진실을 말해줘. 教えて生きて生きる意味を 가르쳐줘. 生きる意味を 살아가는 의미를. Forever love, forever dream. あふれる涙の中 흘러넘치는 눈물 속에서 輝く 빛나는 季節 계절이 永遠に変わるまで 영원히 변할 때까지 Forever Love. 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X Japan의 Forever Love라는 노래 가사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네, 개인적으로 저도 참 이 노래를 좋아하는 노래거든요. 예, 표현이 아주 단순하지만 그렇지만 너무나도 잘 만든 노래인 것 같고, 네, 또 많은 일본 사람들도 좋아하는 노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내용을 익혀보시고 나중에 또 음악을 들으면서 음악, 노래의 내용을 한번 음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일매일 일본어 독학과 함께 즐겁게 일본어 공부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